안녕하세요. NBA2K 전문방송 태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2K 채널 개설하면서 계속 미뤄뒀던 건데 덩크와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2K 시리즈 즐기면서 덩크를 잘하고 싶어 하는데요. 특히 이제 싱글보다는 멀티에서 일반 덩크보다는 contact 덩크를 더 잘하고 싶어서 다양한 방법을 문의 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2K에서 official하게 이렇다라고 말한 게 없기 때문에 덩크에 관련돼서 정답은 없지만, 제가 이제 지금껏 2K를 해오면서 느꼈던 점과 주변 분들의 조언들을 토대로 오늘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신 뒤 이제 많은 분들이 덩크하는 법을 좀 더 이해해서 상대 유저의 뚝배기를 깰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추천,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이제 저와 함께 어떻게 하면 덩크를 잘할 수 있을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키 조작 설명 전에 이 내용은 R스틱을 고정을 기준으로 설명해서 참고 바랍니다. 이 프로스틱 방향이 고정과 카메라 방향 기준이 있는데 고정으로 설명했습니다. 자, 덩크의 기본 command는 다들 아시다시피 플스 기준으로 R2 버튼을 누르면서 그 상태에서 슛 버튼을 누르면 나갑니다. 이때 이제 슛 버튼 대신에 R스틱을 밀어줘도 동일하게 덩크가 나갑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R스틱은 슛이죠. 그래서 R2 버튼과 함께 R스틱을 밀어줘도 동일하게 덩크가 나갑니다. 그렇다면 이제 NBA 시리즈에서 NBA2K 시리즈에서 어떤 종류의 덩크가 있을까요? 다음 표를 보면서 같이 한번 보시죠. 자, NBA2K는 위에서부터 이제 양손 덩크, 왼손, 오른손 덩크, 플래시 덩크, 베이스라인, 제자리, 그리고 putback 덩크, 이렇게 총 7가지 종류의 덩크가 있습니다. 이제 각각 덩크하는 command를 알아볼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다양하게 덩크를 구성하기 위해서는 플스 기준으로 네모 버튼이 아니라 꼭 R스틱으로 섬세하게 조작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방향을 다양하게 설정하기 위해서는 꼭 R스틱으로 덩크를 하는 습관을 들이길 추천드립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양손 덩크의 경우 R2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R스틱을 위로 밀어주면 이렇게 나가죠. 이게 R스틱을 위로 밀어주면 이렇게 양손 덩크가 나갑니다. 그리고 왼손 덩크는 R스틱을 왼쪽으로, 오른손 덩크는 R스틱을 오른쪽으로 밀어주면 이렇게 나갑니다. 그러니까 방향만 잘 설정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플래시 덩크는 R스틱을 아래로 밀어주면 발동이 됩니다. 그래서 플래시 덩크는 뭐 애니메이션이 있다는 기준 하에 그 애니메이션 중에서도 좀 빠르고 조금 특이하게 좀 빠르고 강력한 덩크가 나가는 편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플래시 덩크를 주로 쓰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자, 베이스라인 덩크의 경우에는 R스틱을 베이스라인 쪽으로 밀어줘야 발동이 됩니다. 그러니까 왼쪽에 들어올 때랑 오른쪽에서 들어갈 때 command가 반대가 되겠죠. 그러니까 주의해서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왼쪽에서 돌파한다면 R스틱을 왼쪽으로 밀어주셔야 되고요. 이렇게요. 만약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들어간다면 R스틱을 오른쪽으로 밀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요. 제자리 덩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빅 맨들이 주로 쓰는 덩크인데요. 특별할 건 없습니다. 이제 골대 밑에서 이제 덩크를 시도하면 이렇게 제자리 덩크가 나간다. 예, 제자리 덩크 관련돼서 이제 스탯이 따로 있는 편이고요. Putback 덩크 같은 경우에는 앞선 덩크와 다르게, 그러니까 인게임 중에 우리 편 팀의 슛이 실패할 때 대부분 이제 세모 버튼으로 리바운드를 잡는데요. 그 세모 버튼으로 리바운드를 잡는 게 아니라 달려가면서 네모 버튼, 슛 버튼으로 눌러주면 그 타이밍이 좋으면 발동하게 됩니다. 이제 멋있는 기술인 만큼 쉽게 나오지 않는 기술이기도 하죠. 자, 지금 보시면 이제 R2를 누르고 그냥 네모 버튼 누르면 덩크가 나가는데, 이렇게 왼손, 오른손, 양손 이렇게 좌우로 이제 덩크를 구별해서 줄 필요가 있냐라고 물으실 수 있는데요. 사실 어느 정도는 맞는 말이긴 한데, 좀 더 정밀한 공격을 하기 위해서는 그런 상황에 맞게 덩크 손을 조절하면서 그렇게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특히 이제 왼손과 오른손 덩크를 상황에 맞게 잘 구별하시면 블락 당할 것도 피해서 덩크를 성공하게 되니까 연습을 많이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driving 덩크가 발동하는 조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왜 저는 덩크가 안 나가고 레이업이 나가죠? 노마크인데 왜 덩크가 안 나갈까요? 라고 이제 의문을 가졌던 분들이라면 유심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기본적으로 driving 덩크가 발동이 되려면 당연히 달리고 있는 상태여야 됩니다. 이제 걸으면서 드리블하다가 갑자기 L2를 누르고 슛 버튼을 누른다고 덩크가 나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미 R2를 누르고 달려가고 있을 때 슛 버튼을 누르면 덩크가 발동합니다. 그래서 최소 R2와 슛 버튼을 동시에 같이 누르시길 꼭 당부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스탯이 높을수록 driving 덩크, 제자리 덩크의 발동 확률 및 성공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건 너무 당연한데 의외로 놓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초록 주황이나 playmaking shot clock 같은 경우 플레이하면서 driving 덩크와 배지에 많은 스탯을 주지 못한 분들이 driving 덩크가 상대적으로 잘 안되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제 3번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데요. 이제 골대와 내 캐릭터 사이에 일직선상에 상대 수비수가 없는 상태여야 됩니다. 이제 만약 누가 앞에 있다면 덩크가 아니라 레이업이 발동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영상 후반부에 다시 설명하긴 할 거지만 일직선상에 상대 수비수가 있더라도 이제 contact dunk 애니메이션이 장착되어 있다면 레이업이 아니라 contact dunk 모션이 발동되면서 덩크가 나갈 확률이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만약 컨덩 애니메이션이 없다면 상대 수비수를 앞에 두고 덩크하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이제 일정량의 체력이 필요합니다. 이제 가끔 노마크에서 본인이 one man 속공으로 끝까지 공을 가지고 가다음에 덩크를 시도하는데, 이 노마크인데 왜 덩크가 안 나가냐, 레이업이 나가냐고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제 그때는 되게 체력이 떨어져 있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체력이 아예 떨어져 있다면 덩크가 안 나갈 수 있다는 점 꼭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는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하시는 덩크 애니메이션 쪽 관련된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제 기본적으로 애니메이션은 취향이기 때문에 정답은 없습니다. 이제 하나하나 보시면서 원하시는 모션을 선택해서 구매하시고 장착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런 기본사항 외에 이제 특별히 알아두면 더 좋을 것 같은 그런 부분들만 짤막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 많은 분들이 혼동해 하시는 게 있는데요. contact dunk나 alley-oop 관련된 애니메이션은 낄 수 있는 모션은 다 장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Pro Contact Dunk는 이제 driving 덩크가 84 넘기면 되고, 엘리트는 85, Small Contact Dunk는 85면서 이제 포가 슈가 스포만 장착할 수가 있는데요. 이제 가끔 보면 이 엘리트 contact dunk가 당연히 더 좋은 것 같으니까 이것만 끼면 되겠다 싶어서 이것만 하나 사서 장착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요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 Pro Contact Dunk를 사서 낄 수 있다면 이거는 모두 전부 사셔서 꼭 끼워 놓으시길 바랍니다. 상황별로 컨택 발동 확률이랑 발동 상황이 다르거든요. 꼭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덩크 애니메이션들을 자세히 보면요. 이름의 끝이 off 1과 off 2로 끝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그렇지 않은 이런 hang off 1 같은 이런 것들도 있지만 대부분적으로 개념은 똑같습니다. 모션 원리가 똑같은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off 땡땡 이런 식으로 끝납니다. 또 그렇게 돼야 정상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거는 도움받는 발이 한 발인지 두 발인지를 나타내고 있어요. 그래서 off 1이면 달려가다가 바로 한 발로 도움닫기 점프를 합니다. 근데 만약에 off 2면 달려가다가 이제 두 발로 도움닫기를 해서 덩크를 하게 되는 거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두 발로 이제 점프를 하죠. 여기서 이제 필연적으로 발생되는 부분이 이제 덩크의 속도입니다. 이제 내가 드리블로 상대를 제쳤다고 가정하면 여기서 바로 돌파해서 driving 덩크를 할 때 off 1이면 driving 속도에 그대로 맞춰서 덩크 시도를 합니다. 근데 만약 off 2라면 돌파하다가 이제 두 발로 도움닫기 한 뒤에 덩크로 올라가기 때문에 off 1에 비해서 한 반박자 느리게 덩크를 하는 거죠. 여기서 이제 취향이 갈립니다. 가속도 그대로 탄력 받아서 그 속도 그대로 돌파하고 싶으시다면 이런 off 1 덩크를 하시고요. 가속을 한 타이밍 죽인 뒤 두 발로 점프해서 덩크를 하는 게 좋다고 하시면 off 2 덩크 애니메이션 이걸 장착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이렇게 밑에 유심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 off 1 덩크가 조금 더 발동이 빠르고요. Off 2 덩크가 조금 느린 대신에 더 다이나믹하고 파워풀한 덩크 모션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참고하셔가지고 애니메이션을 선택하시면 좋겠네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덩크 관련해서 영상 내 혹은 다른 영상 외적인 부분으로 의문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